구독과 좋아요 꾹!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부니부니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네온의 신 담비씨 오늘 스킨 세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이루 혁규씨, 아니 저 여쭤볼 게 몇 개 있는데 물어봐도 돼요?
네. 네.
어센션 떨어졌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그러니까 어센션에 갔을 때
마음이 아팠죠.
약간 압박도 조금 됐나?
존나 됐죠.
와,
떨어지면 이제 2분대.
솔직히 말해서 우승 힘들겠다 생각하긴 했거든요 저는.
예?
그러니까 잘하는데 압박감 때문에.
에이, 그래도 아니 어쌔신 경험했는데 한 번 더 해야죠.
아, 근데 맞네. 뭐 하는지 아세요 오늘?
스킨 세트.
맞아요. 뭔지 아세요?
알죠. 저 유튜브 그거 보고 이제 스크림 할 때마다 몇 번씩 끼는데.
아, 예?
아, 끼죠.
아, 근데 진짜 아니, 저 지금 1000점을 찍고 싶은데
아, 찍고 싶으면 제 스킨 세팅 따라하세요.
구원 좀 해주세요 제발 진짜로.
<coughs> 자, 그럼 일단 농심 클래식 있어요? 없으면 게임 못 이겨요. 이거 게임을 해봐요.
아, 저 농심 클래식 있죠 당연히.
아, <laughs> 이게 있네?
근데 저 T1이라.
아니 그래도 이길 거면 농심 껴야 돼요.
아니 그래도 이게 T1이라 이게
아니 농심. 아니 젠지 때는 꼈잖아요. 젠지.
진짜 안 꼈는데요 저?
나랑 때 안 꼈어요?
아, 그러니까 나라 때만 꼈어요. 나라 때만.
저도 담비 때.
알겠어 알겠어. 끼자 끼자 끼자. 자, 그럼 다음 그럼 쇼티.
이제 쇼티는 도깨비 쇼티 기본 색깔.
생각보다 평범한 거 쓰네. 자, 그 다음 프렌지.
글팝 기본.
빨간색은 너무 많이 써서.
네, 안 맞아 이제.
고스트는 뭐야?
싱귤래러티 파란색에 달빛 토끼 총기 장식.
아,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맛있다니까.
오케이, 그 다음 셰리프.
둠브링어 셰리프.
혁규야! 뭔 둠브링어야!
둠브링어 그 두 번째.
아, 저 둠브링어가 없는데 나?
아, 개말린다. 아, 둠브링어 없으면 안 되는데.
아, 나 이거 한섭에 사가지고. 아, 까비. 다른 거 더 자주 쓰는 거 없어?
그나마 많이 쓰는 게 네온 할 거면은 혼서 파란색 쓰세요. 그 에이펙스 느낌 나서 좋아요.
네온 안 할 건데 나?
맛있어요.
네온 안 할 건데?
혼서 파란색,
알겠어. 스팅어? 그 다음
소버린 보라 색깔.
이거 검은 색깔 보라 색깔?
네.
특이한데 약간 안 특이한 것 같기도 하고.
아, 깔끔하다니까요.
그 다음 스펙터?
싱귤래러티 보라색.
나 스펙터 싱귤이 없는데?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너무한 게 이게 없으면은 말이 안 되는 건데 이게.
아니 너 그 슈퍼 계정이지?
예.
그래, 너 슈퍼 계정이니까 그런 거 열심히 쓰는 거야. 너 나는 1,500만원 질러가지고 나는 열심히 샀는데 그래도 없는 거란 말이야. 나는
그러면은 프라임 스펙터 기본.
좀 근본은 있네? 아이 잠깐만, 야 진짜 나 이거 버키 감 본다.
레디언트 크라이시스 001 버키. 이거 존나 맛있어.
오케이, 한번 써볼게. 아, 근데 이건 좀 궁금하긴 하다. 어.
아, 맛있어요. 그 진짜 맛있어.
다음 저지. 뭐 쓰는지 알지? 아무래도 미스트 블룸.
미스트 벌룸 이제 보라 색깔.
그치, 미스트 블룸 보라 색깔. 그렇잖아.
어떻게 알아요?
경기를 보잖아 임마. 경기를 형이.
아, 언제 봤어요, 언제. 아산 거 맞죠, 그거?
그래 임마, 아산 거.
저 어센션 때 못 썼어요.
어센션 때 너 미스트 블룸 쓰다가 다른 거 썼잖아.
어센션 때는 글판만 썼.
미안, 다시 못 봤어.
근데 요즘에는 미스트 무슨 보라색 써요.
아 그래? 다음 불독.
글판 빨간색.
아 나 글파 없는데?
아니 진짜 진심임?
아 미안, 진짜 없다.
말도 안 된다 이건 진짜.
글파 빨간색 이게 맛있어?
개맛있죠. 그게 근본인데.
어 그래? 옛날 스킨을 왜 이렇게 많이 쓰냐?
아 근데 진짜 그게 맛있다니까요. 두 번째로 맛있는 게
제일 많이 쓰는 거, 제일 좋아하는 거.
도깨비 불독 빨간 색깔.
너무 시끄러운데 이거?
아이 괜찮아요. 써봐요. 아니 담비 스킨 세팅인데 지금 담비랑 동기화 안 되면 지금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건 맞는데, 아 나 진짜 나 1000점 가야 된다니까 진짜로.
아니 다른 스킨 할 때는 잘만 쓰더니 왜 1000점 찍을 때만 내 거 와가지고 지금 마음에 안 든다고 이러면 어떡해?
아 진짜. 가디언 가자, 가디언.
저 따라오세요.
알겠어, 따라갈게.
네, 가디언 매펑.
그래, 그런 거 임마, 그런 거.
지금 그지식파 불독 없으면서 이거 지금 대망의 팬텀 뭔지 아시죠?
아, 팬텀? 너 죽음의 풍선껌 쓰잖아 임마.
안녕히 계세요.
아 예? 아니에요? 아 맞다, 볼트였다. 아 미안해. 나한테 왜 퀴즈를 내냐고.
저 퀴즈 안 냈어요. 왜 모른다고 하시면 되지.
그러게? 아 맞네. <laughs> 무슨 색 쓰는데 그래서.
빨간색.
아 맞다, 너 빨간 색깔 쓰는구나.
팬텀 들 때마다 자세히 보기 두 번 눌러서 그 빨간색 만드세요. 그러면 이제 킬 마무리가 빨간색으로 바뀌어요.
어. 오. 야, 너 근데 팬텀밖에 안 쓰지 않냐 요새?
밴달은 어쩌다 한 번.
밴달은 근데 잘 못 쏘잖아 혁규야 너.
아니 잠만. 형 긁어버리네 지금?
장난. 멘트 그냥 멘트.
오케이. 자, 밴달 혼서.
뻔하구나 혁규가.
그러면은 형 제가 이것도 쓰는데
아니야, 너가 첫 번째로 말한 거 써야 돼. 자 다음 칼.
솔 대낮.
아 너 소울 스트라이프 대놨어?
네.
오래 썼어?
어센션 끝나고 썼어요. 어센션 기간 때는 챔스 카람비 쓰다가 근데 좀 아쉬운 것 같아서 솔 대낮 썼어요.
오케이, 써볼게. 마샬.
가이아의 복수 마샬 기본색.
뭐 이건 평범하네. 다음 아울로.
팬텀이랑 똑같이 빨간색에 자세히 보기 두 번. 볼트 빨간색.
좋아. 어 써볼게 한번. 나도 근데 T1이니까 빨간 색깔 좋네.
그렇죠. 좋아요.
다음 오퍼. 아 나 이거 알아. 미스트 블룸 보라 색깔.
써본 적이 없는데 대회에서 이거 뭔 소리?
아 내가 저지란 내가 착각했나? 정답. 너 아이온 오퍼 쓰는구나 그냥.
안 써요!
포세이큰 오퍼레이터구나.
안 써!
스킨을 못 쓰는 거야 그러면?
다이버전스 오퍼레이터 파란색.
너 오늘 끝나고 나랑 듀오 해라. 간 생각하지 말고.
일단 RS! 아이온 RS! 초록색.
와 다음 오딘.
저 대회 때는 프라임 오딘 기본.
스킨들이 근데 나쁘지 않은데 근데?
아, 맛있다니까.
담비 스킨 세트로 담비랑 듀오.
무비나 뭐라고! 놀아자고!
레디언트 포인트 80 쓰게 해놓고 도망간다.
<laughs>
와 진짜 와 쓰레기.
한 판만, 한 판만.
두 판 임마, 두 판.
움직이자.
I recon elbow.
좀 버려줘.
오, 느낌 괜찮은데?
간다!
그러니까.
시야 확보 중.
어? 어? <laughs>
아니 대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nice.
I pick on you.
이거
Let's go.
다 했어.
형 그리고 이제
이대로
음.
이겼죠.
계속하자고. 거야.
근데 Stinger buy 해야 돼. Stinger buy.
아, Stinger? 왜?
2라운드에 kill 먹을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총.
가자 가자.
Stinger.
연막 정찰 중.
연막 재장전 중.
그치 엘보라.
One elbow, one elbow.
Kill 먹었어, kill먹.
찌릿할 거다.
쭉가 쭉가 형 쭉가.
Maybe right.
간다.
먹어 또 먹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장전 중. 간다.
밑에 보였다.
무결점 플레이.
그렇지.
완벽한 승리야.
오, 확실히 오랜만에 해서 느낌 있네.
크로마 두 번, 크로마 두 번.
그러면 두 번?
돌려 돌려.
두 번 돌리라고?
네.
그럼 어떻게 되는데?
총 발견.
이거 써봐요. 이거를 만들어야 돼.
아, 빨간색. 왜?
그게 맛있으니까.
이어나가자.
어.
I recon elbow.
아 왜는 형 진짜.
탈출. 전기 충격. 지름길. 연막 투하. 바닥나.
Kirby man.
간다. 제거 완료.
아.
Yummy. Yummy yummy yummy.
왼쪽 빠져 왼쪽 빠져.
Door close, door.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간다. 궁극기 준비.
열받쥬? 상대 존나 열받쥬? 니온 오랜만에 해도 말 안 되쥬? 혁기보다 잘하쥬?
조심하고.
이거 이거 이거. 알았으니까 이거!
<laughs>
눈을 가려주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88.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 확보.
연막 투하.
스파이크 설치.
이런 거는 recon 없으니까 그냥 숨어 있어. 계속. 그러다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
와!
충전이 필요해.
이긴다니까.
없으면 니네 어쩔.
다르잖아.
잠깐만! 야, 다르긴 하네.
다르죠.
야, 너 많이 늘었다?
아 예?
<laughs>
<laughs> 아니 이거 뭐. <laughs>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그물을 투척하자.
응.
찌릿할 거다. 지름길.
정찰한다.
B에서 적 발견.
자, 가자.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이 어이.
와, 나 존나 잘한다 진짜로. 담비 스킨 세트 쓰니까 약간 담비랑 비슷해지는 것 같네. Elbow elbow.
그물을 투척한다. 지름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렇지.
한번 템포 뺏어 주시면서 그 다음 슬라이딩. 와, 근데 wall sense 지렸다. 와, 말이 안 돼.
충격.
맛있게 먹자고. 그죠?
수비팀 승리.
아, 근데 이게 약간 켜켜코는 뭔가 약간 단단묵직하면서 느낌이 되게 괜찮네.
One more, one more, one more heaven.
Two, two, two. Flow. Oh, two, two, two heaven, two heaven.
Heaven 하나? CT smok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aven, heaven, heaven.
I smoke heaven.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Nice. Holy fuck.
좋은데.
와, 맛 좋은데? 버키 맛 좀 보자.
움직이자.
동 설치 완료.
눈을 가려주지.
가볼까?
가자. 지름길. 재미있었어? 조심해. 차례야. 탈출.
피니스머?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어?
가자. 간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세주 one HP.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Heaven, heaven, heaven.
어?
아, 까비.
His drop?
근데 버키 맛있죠?
어, 근데 버키 괜찮아 진짜로.
탈출.
CT, CT, 2, 2, 2, 2 CT.
요루 조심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에임아.
탈출.
아이고.
Care heaven.
Heaven, heaven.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가자. 전기 충격. 지름길이다. 간다. 궁극기 준비. 자, 가자.
Heaven, heaven, hit.
제발.
Two heaven, two heaven, gonna be two heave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HP, one HP.
아군이
Nice.
Oh my god, you are so good.
Nice.
존나 잘하는데?
How to speak you are so good in Korean?
너 존나 잘하네.
너 존나 잘하네.
<laughs> Perfect.
이상.
따라 간다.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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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지름길이다.
Saber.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일단 오른쪽.
한 명 남았습니다.
그치. 형 왼쪽 왼쪽 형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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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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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그니까 스킨 세트 중에 폼이 제일 좋아.
지름길이다.
Nice.
수비팀
GG.
내가 말했지.
아니 혁규야.
다르죠?
어, 아예 다른데? 나랑 듀오 좀 많이 해야겠다 근데.
<clears throat> 전 일단 가보겠습니다.
<laughs> 고생했어.
수고했어요.
그거요. 농심 담비 세트. 혁규랑 약간 같이 게임해서 재밌어서 그런 건지, 혁규가 게임을 잘해서 게임이 잘 되는 건지, 스킨이 뭔가 잘 맞아서 잘 되는 건지 뭐 그걸 모르겠는데, 뭔가 오늘 그냥 다 좋았어. 그냥 전체적으로 별점을 한번 매겨보자면 5점 드릴게요. 28kill 게임 MVP 말이 안 돼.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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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